안녕하세요. 사월 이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일 분에 익군입니다. 우왕. 경로 오십. 어, 뭐야? 오, 마나! 이게 뭡니까? 야생의 짤 어제 안 나온다고 징징댔더니 오늘 아침에 그냥 바로 나와줘 버리는 Exalted Orb. 고맙습니다. Thank you very 감사. 야씨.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가 Exalted Orb를 먹는다. 순수가 제일 마지막일 거야 아마. 그래, 이거야. 삼 단계였어요. 와우, 뭐 생긴 거 봐라. 그냥 아주 그냥 멋져. 그냥 얼마야 이거. 이백이십 카. 야호. 이리와. 콤, 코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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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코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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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코미. 물약 빨고 이거 하고. 어, 죽었고요. 어? 오, 예. <laughs> 아, 오늘, 오늘 이액짜리다? 아이고, 좋아요. 야, 이액짤. 오늘 야생으로만 이액짤 먹네요. 아, 너무 좋아. 아, 감사합니다. 이게 환영, 이거, 아, 박멸자. 그냥 얘, 얘 도는 게 낫겠다. 그거 말고는 딴 거 없어요. 얘 자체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봐요. 좀 패치 좀, 좀 렉 좀 덜 걸리게 패치 좀 해봐라, 얘들아. 진짜 발작화 좀 그만하고. 내가 너무 힘들다. 야, 그래도 사 코어 정도 프로그램인데 이게 렉이 걸리는 게 말이 되니? 된다고? <laughs>
That you've made it this far.
테트리스 해야 된다고? 아.
Not again.
<laughs>
Even the red. Don't make me.
지뢰찾기는 싹 가능. 어, <laughs> 인정합니다. <laughs> 지뢰찾기, 지뢰찾기 재밌지. 어, 사 코어 정도면은 뭐 지뢰찾기 뭐 충분히 가능하죠. 어. 일단 엘레온 삽시다. 그냥 한 삼십 카 정도 와리가리가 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다 몇 개 좀 사자. 음. 무슨 매너가 없어요. 아, 제발 여기, 여기 생명력 부탁이야. 생명의 기회 말고. 아이고, 나 또 자꾸 왜. 자! 어? 어, 나쁘지 않은데? 아씨. 어? 뭐야, 뭐야? 뭐야, 이거? 비, 만화점에 받고?
여기다가 박으면 이렇게 노잼일 수가 있냐고? 뭐가 노잼이야. 됐습니다. 이제 어 여기다가 육체화돌 잼 끼면 된다 이제. 음. 이제 관습은 띄워버렸어. 어 체력 오천백으로 올랐고요. 이제 저항도 이제 만땅 저항입니다. 집정관의 연모양 방패. 어? 비싼 건가요? 분광의 수호자? 오, 뭐야, 이거 좀 가격 있다? 이거 적어도 한 사, 사십 카에서 오십 카 사이에는 가격 나올 것 같은데 이건? 어, 뭐야, 유경결 고유갑옷. 와, 뭐야 이거? 유경결 고유갑옷? 봐봐. 조용한데? 응? 조졌네요. <laughs> 아, 조졌다.
Pain will be endless.
음. 아이씨. 아, 이게 뭐야. 무슨 이상한 검이나 주고. 근데 팔십오니까 좀 <laughs> 검색은 해볼까? 어? 보관 없이 거래소 이용할 수 있다고? 그게 가능해요? 거래 게시판? 거래 게시판? 어... 챌린지? 바로 올라간다고? 그리고 왼쪽 위에 캐릭터 화면 누르기. 오. 그 다음에요? 자기가 팔 거 마우스 좌클릭 한 번만 했어요. 됐나? 그리고 끄고. 아, 이거, 이거 이렇게 뜨는 거 이거? 제목은 뭐 상관없이. 아, A도 아니야? 일 이엑스야? 그다음에 제출? 여기 있다. 있네. 나 근데 왜 유럽으로 돼 있냐? 영국으로 돼 있냐? 음, 이렇게 해서도 뜨긴 뜨는구나. 오. 나름 꿀팁이네요, 이거. 어차피 띠롱은 상관없어요. 띠리리리리린 이게 중요해. 띠롱은 안 주워도 돼. 음, 띠리리리리리 이거 먹어야 돼. 그거는 먹어야지. 자, 어? <laughs> 하하, 나이스.
아, 이 맛이지. 아, 그럼 오늘 야생 삼 회 좋네. 아니, 무슨 에이에스엠알을 해달라고 자꾸. 입에 이 시간에 자꾸 막, 아, 그, 지금 자기 전에 자기 해달라는 얘기야, 지금? 지금부터 광산을 돌 거예요. <laughs> 들려요? 들렸어요? <laughs> 어우, 잠이 확 깨죠. 아, 내가 잠이 확 깨는 거 해줄 수 있지. 응? 어?
Sent you.
뭐죠? 각성된 제어된 파괴 보조. 그, 이거 꽤 가격 있지 않나?
Be saved. He will find only his own doom, endlessly pursuing.
오! 와, 이거 칠액짜리야!
He will end up.
아, 오늘 제일 득했다.
Zana.
야, 나이스. 아, 좋아요. 아, 이게 내 진짜 착한 일을 하면은 이게 다 사람에게 다 복이 따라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역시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이렇게 돼. <laughs> 어? 오늘 왜 이래? 각성이 두 번이나 떴다고? 근데 이거는 왠지 안 비쌀 것 같은데? 아닌가? 이건 쌀 것 같은데요?
I'm sorry. Cirrus, this was all my fault. I'm sorry. So, so sorry.
얼마야 얘는? 아, 그래도 일 점 이액은 하네. 오, 오늘 진짜 득 많이 했다. 아하, 좋아요. 오늘 진짜 내가 오늘 선행을 너무 많이 했어. 음. <laughs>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, 어, 내일 금요일, 어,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 방송으로 뵙겠습니다.